네, 오늘은 또 재밌는 제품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자, 과연 어떤 제품일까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뭔가 거치대처럼 생겼죠? 두루루 열어보면 거치대입니다. 과연 뭐에 대한 거치대일 것인가? 바로 스팀덱 거치대입니다. 스팀덱을 갖고 게임을 즐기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얘가 이 전용 거치대 충전 독 같은 게 없어가지고 충전을 할 때마다 이 위에 이 구멍을 꼽아서 충전해야 하는 방식인데 이걸 좀 어디 올려놓기 좀 어렵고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직은 제가 해보진 않았는데 향후에는 좀 모니터 연결해서 게임을 즐길 제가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편하게 거치해놓고 쓰면 좋겠다 생각하는 와중에 GOOJODOQ에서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GOOJODOQ이라는 브랜드는 저는 짭슬 펜슬로 국내에 좀 많이 알려져 있는 브랜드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유에스비 C 타입 도킹 스테이션 스팀덱 전용 기기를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이트에 보시면 지금 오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고 있으니까 혹시 구매하실 분들 있으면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의 기능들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파이브 in 원 같은 경우는 랜선 카드를 꼽는 랜 케이블을 꼽는 부분이 없고요. 그 다음 식스 in 원 같은 경우는 랜 케이블을 꼽는 구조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식스 in 원 모델이고요. 매뉴얼도 보시면은 네, 아주 사용하는 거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생겼답니다. 티비독 스테이션 스팀덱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네, 아주 간단하게 생겼어요. 사실 생각보다 좀 크기가 작아갖고 뭐 소포가 잘못 온 게 아니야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루미늄 body로 되어 있는 구조고 있고 뒷부분에는 여섯 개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유에스비 A 타입을 세 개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랜 카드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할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유에스비 C 타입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C 타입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가 그 최대 구십 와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케이블을 이용해서 스팀덱이랑 연결하는 부위고, 그 다음에 기가비트급의 네트워크 카드를 연결할 수 있다고 하고, 근, 어, 근데, 어, 호환성은 텐백이라고 하죠. 음, 네. 텐백이가 사실 그렇게 좋은 속도까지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그 다음 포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파워 엘이디가 있다고 해서 파워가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 피디 파워 인풋 백 와트까지의 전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소켓이 있어갖고 여기다가 뭐 키보드 마우스 같은 거 연결해갖고 사용하는 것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부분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여기를 꼽으면은 짠! 평상시에 이렇게 놔두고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짠, 짠 이렇게 뒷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썸네일을 찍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짠. 해서 실제로 충전할 때는 최대 백 와트까지 된다고 했으니까 백 와트급의 충전 케이블을 원래대로는 이 위에다 꼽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 독에다가 이렇게 꼽아가지고 딱 꼽아놓고 하면은 어, 불빛이 번쩍 들어오죠. 그 다음에 평소에 충전할 때는 이런 식으로 요거를 이렇게 딱 빼서 거치대에다가 쓱 올려서 윗부분을 딱 꼽고 충전하듯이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다음 저는 아예 세팅을 안 해봤는데 뭐 여기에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꼽고 그다음 키보드 마우스까지 연결을 하면은 그냥 미니 게임 머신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차후에 한번 세팅을 해서 게임 플레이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다음날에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후면을 좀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루미늄 자체로 되어 있어서 스팀덱 자체를 올려놓고 쓰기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양쪽에 보니까 뭔가 공기를 순환할 수 있는 거 있어서 봐서는 안에서 좀 발열이 좀 많이 발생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팀덱 전용 충전기를 꼽고 한번 실제 사용에 연결해서 써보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스팀덱을 올리고 위에 있는 전원 케이블을 꼽아주는 것만으로 기본적인 충전이 되니까 확실히 단순 리뷰용이 아니고 실사용일 때도 상당히 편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실제로 이 독을 이용해서 한번 모니터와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하고 사용해 봐야겠죠. 그래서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최근에 게임을 너무 못했는데 실제로 스팀덱 독을 이용해서 이렇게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해주고 제가 원래 사용하는 업무 환경에서 연결을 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용해서 게임을 즐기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어, 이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제가 아쉽게도 원래 사용할 때는 썬더볼트 독이 있어서 그걸 연결해 한 번에 연결하는 방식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그건 안 됐습니다. 하지만 키보드 마우스를 좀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유에스비 허브 등을 이용해서 활용하신다면은 저처럼 맥을 주로 사용하는 유저분들도 스팀덱을 이용해서 게임 환경을 즐기시는데 크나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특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지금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링크를 올리는 걸 참조하셔갖고 혹시 스팀덱을 좀 더 편하게 쓰는 덱 제품을 찾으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한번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